금요일 새벽기도회 시작하겠습니다. 다 같이 성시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438장 찬양하시겠습니다.
내 영혼이 은총이고 주 만드신 걷고 보니 슬픔 많은 이 세상도 천국으로 말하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리. 그 어디나 하늘나라 주의 얼굴 뵙기 전에 멀리 되던 하늘나라 내 맘속에 이루어지리. 그 어디나 가깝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리. 그 어디나 하늘나라 높은 산이 거친 들이 조막이나 궁궐이나 내 주 예수 모신 곳이 그 어디나 하늘나라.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리. 그 어디나 하늘. 주의 얼굴 뵙기 전에, 주의 얼굴 뵙기 전에 멀리 되던 하늘나라 내 맘속에 이루어지리. 날로 날로 가깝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리. 그 어디나 하늘나라 높은 산이 거친 들이 조막이나 궁궐이나 내 주 예수 모신 곳이 그 어디나 하늘나라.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리. 그 어디나 하늘나라.
네. 하나님 말씀은 에스겔 20장 33절 말씀입니다.
에스겔 20장 33절 말씀부터 49절 말씀까지 교독하시겠습니다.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나의 삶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능한 손과 편 팔로 분노를 쏟아 너희를 반드시 다스릴지라.
능한 손과 편 팔로 분노를 쏟아 너희를 여러 나라에서 나오게 하며 너희의 흩어진 여러 지방에서 모아내고
너희를 인도하여 여러 나라 광야에 이르러 거기에서 너희를 대면하여 심판하되
내가 애굽 땅 광야에서 너희 조상들을 심판한 것 같이 너희를 심판하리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너희를 막대기 아래로 지나가게 하며 언약의 줄로 매려니와
너희 가운데에서 반역하는 자와 내게 범죄하는 자를 모두 죄하여 버릴지라.
그들을 그 머물러 살던 땅에서는 나오게 하여도
이스라엘 땅에는 들어가지 못하게 하리니 너희가 나는 여호와인 줄 알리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이스라엘 족속아, 너희가 내 말을 듣지 아니하려거든 가서 각각 그 우상을 섬기라. 그렇게 하려거든 이후에 다시는 너희 예물과 너희 우상들로 내 거룩한 이름을 더럽히지 말지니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스라엘 온 족속이 그 땅에 있어서 내 거룩한 산 곧 이스라엘의 높은 산에서
다 나를 섬기리니 거기에서 내가
그들을 기쁘게 할지라. 거기에서 너희 예물과 너희가 드리는 첫 열매와 너희 모든 성물을 요구하리라.
내가 너희를 인도하여 여러 나라 가운데서 나오게 하고 너희가 흩어진 여러 민족 가운데에서 모아낼 때에야 내가 너희를 향기로 받고 내가 또 너희로 말미암아 내 거룩함을 여러 나라의 목전에서 나타낼 것이며
내가 내 손을 들어
너희 조상들에게 주기로 맹세한 땅 곧 이스라엘 땅으로 너희를 인도하여 들일 때에
너희는 내가 여호와인 줄 알고
거기에서 너희의 길과 스스로 더럽힌 모든 행위를 기억하고 이미 행한 모든 악으로 말미암아 스스로 미워하리라.
이스라엘 족속아, 내가 너희의 악한 일과 더러운 행위대로 하지 아니하고 내 이름을 위하여 행한 후에야 내가 여호와인 줄 너희가 알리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 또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너는 얼굴을 남으로 향하라. 남으로 향하여 소리내어 남쪽에 숲을 쳐서 예언하라.
남쪽의 숲에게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내가 너희 가운데에 불을 일으켜 모든 푸른 나무와 모든 마른 나무를 없애리니 맹렬한 불꽃이 꺼지지 아니하고 남에서 북까지 모든 얼굴이 그슬릴지라.
혈기 있는 모든 자는 나 여호와가 그 불을 일으킨 줄을 알리니 그것이 꺼지지 아니하리라 하셨다 하시고,
내가 이르되 아하, 주 여호와여, 그들이 나를 가리켜 말하기를 그는 비유로 말하는 자가 아니냐 하나이다 하니라. 아멘. 이스라엘 백성들의 우상 숭배에 대해서 책망하셨던 하나님께서 이제 이스라엘을 어떻게 하실 것인가 말씀하고 있습니다. 물론 오늘 본문에는 심판에 대한 내용과 더불어서 그들을 다시 그곳으로, 다시 말하면 언약의 땅으로 옮기겠다라고 하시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 함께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심판은 하시지만 심판으로 끝나지 아니하고 그 다음에 회복을 하시겠다라고 하는 말씀이 오늘 본문의 말씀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33절 말씀부터 38절에 나와 있는 말씀을 보면 그들을 다시 모으겠다라고 하시는데, 모으시는 목적은 심판하기 위함입니다. 강한 손과 펴신 팔과 분노를 쏟으시겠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출애굽할 때 애굽 땅에 내리셨던 심판을 연상하게 하는데요. 그 심판은 역설적으로 흩어졌던 이스라엘을 모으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고 하나님을 만나는 결과로 이어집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막대기 아래로 지나가게 하시겠다라고 했습니다. 이것은 목자가 자기 양들을 세기 위하여서 막대기 아래로 지나가게 하는 것을 연상시키는데요.
양떼를 살펴서 그 가운데 패역한 자, 또 하나님께 범죄한 자를 구별해내겠다라고 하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숫자를 세고 자기 양의 또 건강 상태도 살피고 뭐 이런 작업을 하는 것이 이제 막대기 아래로 지나가게 하는 일인데, 그것을 통하여서 확인하고 구별하고 그렇게 하듯이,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건강하게 살고 있는가에 대하여서 보시겠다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39절 말씀에 38절과 39절에 보니까 반역하는 자와 범죄한 자는 모두 제하여 버리겠다라고 말씀하시면서 그 머물던 땅에서 나오기는 하여도 이스라엘에 들어가지는 못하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내 말을 듣지 아니하려거든 각각 그 우상을 섬겨라. 그렇게 하려거든 다시는 너희 예물과 너희 우상들로 내 거룩한 이름을 더럽히지 말지니라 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그리고는 40절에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스라엘 온 족속이 그 땅에 있어서 내 거룩한 산 곧 이스라엘 높은 산에서 다 나를 섬기리니 거기에서 내가 그들을 기쁘게 받을지라. 거기에서 너희 예물과 너희가 드리는 첫 열매와 너희 모든 성물을 요구하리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흩어져 있던 가운데서 모아내며 그때 너희를 향기로 받고 또 너희로 말미암아 내 거룩함을 여러 나라의 목전에 나타낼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맹세 조상들에게 주기로 했던 그 땅을 이제 너희에게 주겠다라고 말씀하시면서 그 땅으로 너희를 인도하여 드릴 때 그때 너희가 내가 여호와인 줄을 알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는 43절과 44절의 말씀에 보면 그곳에서 거기에서 너희의 길과 스스로 더럽힌 모든 행위를 기억하고 이미 행한 모든 악으로 말미암아 스스로 미워하리라 라고 했습니다. 그때 돌이켜서 깨닫게 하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너희의 악한 길과 더러운 행위대로 행하지 아니하고 내 이름을 위하여 행한 후에야 내가 여호와인 줄 너희가 알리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이 이제 참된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하나님 그들을 또 인도하시겠다라고 지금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우리 예배가 하나님 앞에 하나님이 온전히 받으시는 예배가 되도록 하겠다라고 하시는 말씀이죠. 그래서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다른 곳에 예배했던, 다시 말하면 우상 숭배했던 그들이 이제 우상에게로 나아가지 아니하고 바로 여호와 하나님께로 나아가도록 그들을 이끌어내겠다라고 하셨던 것처럼 하나님이 우리 또한 온전한 하나님을 알고 그 하나님께 예배하도록, 살아계신 하나님께 예배하도록 하겠다라고 하는 것이 오늘 하나님이 에스겔을 통해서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다시금 예배자로 세우겠다라고 하시는 것이죠. 그리고 45절에서 49절에는 그 과정에는 마치 불이 나는 것처럼 푸른 나무와 모든 마른 나무를 없애는 그런 일들이 있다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고통스러운 일들이 있을 것이다 라고 하는 말씀이죠. 그 과정 자체가, 그러니까 예배자로 세워지는 과정이 얼마나 힘겹고 또 고통스럽고 그럴 것인가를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회복을 위하여서 심판하시는데 철저한 회개와 소각의 과정을 거쳐야만 한다라고 하는 것을 알려주고 계십니다. 말씀을 들으러 온 사람들이 자기가 전하는 하나님의 말씀을 가볍게 여기고 듣지 아니하려고 한다라고 하나님은 탄식하십니다. 분명히 하나님의 심판은 온전한 회복을 위한 과정입니다. 그러나 그 치료를 위해서 대수술을 해야 하듯이 큰 고통의 과정을 피할 수 없다라고 하는 것이죠. 결국은 죽음과도 같은 완전한 절망을 거친 다음에야 새로운 회복을 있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심판하시는 하나님이시며 그 심판은 파괴를 위한 심판이 아니라 회복을 위한 시작입니다. 그래서 새롭게 되려면 과거의 것들을 다 청산을 해야 하듯이, 예를 들어 이곳에 우리 교회가 새로 지어졌습니다. 과거에 있었던 모습들이 전혀 보이지 않는 그런 이제 예배당이 되어졌는데, 마치 그렇게 과거에 있던 모든 것들을 다 정리를 하고 회복을 하겠다라고 하시는 하나님의 계획이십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새롭게 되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래서 그 새로움 가운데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들이 되기를 원하셨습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사랑으로 인한 불길이 또 우리를 인도하실 줄로 믿습니다. 가장 좋은 것은 하나님의 심판, 그 고통을 다 겪은 다음에 온전한 예배자로 회복하겠다라고 하시는 것입니다. 우리 또한 하나님이 그렇게 온전한 예배자로 세워주심을 믿습니다. 하나님이 회복하시는 하나님, 그리고 온전한 예배를 드리도록 인도하시는 하나님이시다 라고 하는 것을 오늘 본문을 통하여 깨닫게 됩니다. 과거에 잘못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런 심판을 통하여서 스스로 깨닫게 하시고 또 하나님을 알게 하시는 그런 과정들을 밟게 하겠다라고 하셨던 것처럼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도 하나님이 하나님 되심을 알게 하는 그런 은혜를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심을 믿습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을 만나는 은혜들을 알게 경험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 하나님을 온전히 예배하는 예배자로 세워져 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간절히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내가 너희의 악한 길과 더러운 행위대로 하지 아니하고 내 이름을 위하여 행한 후에야 내가 여호와인 줄을 너희가 알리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주님은 그렇게 우리가 주님을 알아가기를 원하시는데 우리가 살고 있는 이곳에서, 이 땅에서 온전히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로 세워져 가도록 하나님 우리를 불러주셨습니다. 그 일을 잘 감당해낼 수 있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앞에 온전한 예배를 드릴 수 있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주여, 주여, 주여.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찬양합니다. 오늘 우리를 예배자로 세우시려고 하나님 때로는 아버지 하나님 훈련시키시고 단련시키시고.
우리를 아버지 하나님 때로는 불로 우리를 아버지 하나님 인도하시는 하나님, 오늘 본문을 통하여 깨닫게 되게 하시고 이 모든 일들을 회복을 위한 것입니다. 간절히.